1996년 4월 11일 밤 JR 이케부쿠로역 플랫폼에서 21세 대학생이 이유도 모른 채 회사원처럼 보이는 남성에게 공격받습니다. 피해자는 턱을 강하게 맞고 넘어졌으며 머리를 심하게 부딪혀 수일 내 의식을 회복하지 못합니다. 피해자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5일 뒤 뇌출혈로 사망하고 사건은 대중의 충격을 불러옵니다. 당시 수사는 상해치사 사건으로 시작됐지만 시간이 흐르며 미궁에 빠집니다. 아버지는 역에서 유인물을 배포하고 3만 5천 명의 서명을 모아 시청에 제출했습니다. 2002년 수사는 상해치사에서 살인죄로 전환되었고 유족의 법 개정 요구로 이루어졌습니다. 살인죄 시효는 15년이었지만 2010년 공소시효가 폐지되며 조사 권한은 계속 유지됩니다. 아버지는 시간을 끊고 싶다며 조사 종료도 요청했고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2020년 유족의 요청에 따라 사건은 실질적으로 종결되었지만 미해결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일본 미제 사건 중에서도 희귀하게 유족이 스스로 정리한 이 사건, 당신의 생각은?